요엘서 일 장 일 절부터 사 절 그리고 십삼 절부터 이십 절 두 군데를 교독합니다. 브두엘의 아들 요엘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라. 늙은 자들아 너희는 이것을 들을지어다. 땅의 모든 주민들아 너희는 귀를 기울일지어다. 너희의 날에나 너희 조상들의 날에 이런 일이 있었느냐? 너희는 이 일을 너희 자녀에게 말하고 너희 자녀는 자기 자녀에게 말하고 그 자녀는 후세에 말할 것이니라. 밭중이가 남긴 것을 메뚜기가 먹고 메뚜기가 남긴 것을 느치가 먹고 느치가 남긴 것을 황충이 먹었도다. 십삼 절로 넘어갑니다. 제사장들아 너희는 굵은 베로 동이고 슬피 울지어다. 제단에 수종드는 자들아 너희는 울지어다. 내 하나님께 수종드는 자들아 너희는 와서 굵은 베옷을 입고 밤이 새도록 누울지어다. 이는 소제와 전제를 너희 하나님의 성전에 드리지 못함이로다. 너희는 금식일을 정하고 성회를 소집하여 장로들과 이 땅의 모든 주민들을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으로 모으고 여호와께 부르짖어라. 슬프다 그날이여 여호와의 날이 가까웠나니 곧 멸망같이 전능자에게로부터 이르리로다. 먹을 것이 우리 눈앞에 끊어지지 아니하였느냐? 기쁨과 즐거움이 우리 하나님의 성전에서 끊어지지 아니하였느냐? 씨가 흙덩이 아래에서 썩어졌고 창고가 비었고 곡간이 무너졌으니 이는 곡식이 시들었음이로다. 가축이 울부짖고 소태가 소란하니 이는 꼴이 없음이라. 양떼도 피곤하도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으오니 불이 목장의 풀을 살랐고 불꽃이 들의 모든 나무를 살랐음이니이다. 들짐승도 주를 향하여 헐떡거리오니 시내가 다 말랐고 들의 풀이 불에 탔음이니이다. 아멘. 요엘은 정확히 언제 시대 사람인지에 대한 정보가 없습니다. 다만 추정하기를 이 사람이 썼던 표현이나 또는 여기에 나와 있는 재난 또는 환란의 어떤 가능성을 가지고 볼 때 아마도 엘리사 시대의 동시대 인물일 것이다 라고 짐작할 뿐입니다. 그러니까 선지자의 연대로 보면은 상당히 앞쪽에 가 있는 편입니다. 엘리야, 엘리사 한창 북왕국에서 선교 선지자로서의 활동을 할 때고, 남왕국에서는 바로 요엘 같은 사람이 선지자로서 활동하고 있었다. 우리는 이렇게만 짐작할 수 있습니다. 시대적인 것보다도 가장 중요한 것은 요엘서가 뭘 말씀하고 있느냐, 이것이 더 중요합니다.
요엘서는 신약에서도 특별히 베드로가 사도행전 이 장에 인용했던 본문이 나옵니다. 그 이 장에 우리가 내일 볼 본문이 나오는데 일 장은 먼저 그것이 나오기 전에 우리들에게 주제를 던져줍니다. 사실은 암담한 주제입니다. 호세아도 암담했다가 하나님의 희망이 나오는 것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요엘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일 장은 사실은 온통 암담한 이야기들입니다. 우리가 읽지 아니한 곳에도 보면 앞으로 이런 일이 벌어질 것이다. 사절에 잠깐 그 일이 나와 있죠. 팥중이가 남긴 것은 메뚜기가 먹고, 메뚜기가 남긴 것은 느치가 먹고, 느치가 남긴 것은 황충이 먹었도다. 그러니까 온갖 메뚜기 같은 벌레 종류들이 곡식을 다 먹어 치워버리는 그런 사건이 사실은 앞으로 일어날 것이다. 이게 진짜 이게 앞으로 일어날 일일 수도 있고 과거에 일어난 일을 유추해서 이런 비슷한 일이 일어날 것이다 라고 말하는 것일 수 있습니다. 자연재해, 전쟁, 뭐 거기 쭉 나와 있는 내용들 이제 제가 정리해 보자면 불에 타는 거, 뭐 등등등 인간이 이제까지 노아 홍수 이전에는 불, 물로만 심판하셨던 것이 앞으로 불과 재앙과 또 전쟁 같은 어떤 살상과 또 질병과 지진과 하늘에서 떨어지는 뭐 해일, 이 우박 같은 것들과 온갖 종류의 그야말로 우리가 상상할 수 있었던 재난의 종류라고 하는 모든 것들이 떨어지는 날이 올 것이다 라는 것이 사실은 요엘의 주제입니다. 그리고 그 주제를 한 단어로 우리가 정확하게 끄집어내서 말한다면 여호와의 날입니다. 그것이 바로 십오 절입니다. 여러분 여기 보시면 십오 절 그 주제가 등장합니다. 슬프다 그날이요. 여호와의 날이 가까웠나니 곧 멸망같이 전능자에게로부터 이르리로다. 우리는 여호와의 날 그러면 어, 어, 굉장히 좋은 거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나타나시니까, 하나님께서 직접 인간 역사에 나타나시니까 좋은 거 아닙니까? 그러나 불행하게도 일단 하나님께서 인간 역사에 나타나시면, 직접 개입하시면 좋은 일보다는 나쁜 일이 먼저 나타납니다.
왜 나쁜 일이냐? 이 세상이 죄로 가득 차 있잖아요. 하나님께서 이제까지는 이것을 간과하셨습니다. 여기서 간과란 있는 것도 없애주겠다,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밀어놓으셨다는 뜻입니다. 내가 바로 즉결 심판을 할 수도 있지만 내가 즉결 심판하지 아니하고 내가 이것을 뒤로 밀어놓겠다. 왜냐하면 내가 이 기간 동안에 내가 너희들에게 기회를 주고 은혜를 베풀고 나를 찾을 수 있는 그러한 시간을 너희들에게 준다. 바꿔 얘기하면 시간을 벌어준 기간입니다. 그런데 언젠가 이 시간을 벌어준 기간이 끝나는 때, 그때가 오는데 그때가 여호와의 날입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은혜의 날입니다. 지금은 하나님께서 심판을 밀어놓고 계시고, 우리가 신약적인 개념으로 말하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위해서 돌아가심으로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그 기간 동안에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구원받을 수 있는 기회를 주신 은혜의 시간입니다. 언젠가 이 은혜의 시간이 마치면 지금까지 미뤄져 왔던 모든 심판이 한꺼번에 쏟아지는 날이 옵니다. 그게 여호와의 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호와의 날은 오늘 본문에 있는 것처럼 슬프답니다. 요엘이 바라보고 있는 것처럼 슬프다. 어, 이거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 아, 너무 안타깝다. 인류에게 쏟아질, 뭐 하나님 백성뿐만이 아니라 인류에게 쏟아질 이 엄청난 사건을 생각하면 요엘의 마음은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마치 감정이입이 된 것이냐. 슬프다. 이 어떻게 하면 좋느냐. 그날은 재앙이 엄청날 텐데 이 감당할 수 있겠느냐 라고 하는 그 마음을, 전능자로부터 임한 심판에 그 날을 향한 마음을 십오 절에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날이 뭐냐? 우리 오늘은 요엘의 그날의 주제니까, 그리고 특별히 요엘서의 주제가 여호와의 날이니까 거기에 대해서 잠깐 몇 가지 측면을 좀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첫째는 하나님 개입하신 이 기간이라고, 집중적으로 하나님이 개입하셔서 일하시는 기간이라고 제가 나눴습니다. 그런데 그 측면이 어떤 측면이 있느냐? 전 세계적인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반드시 오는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하나님은 인간의 죄악에 대하여 잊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인간의 죄악을 없는 듯 있는 듯 그렇게 물에 술 타고 술에 물 탄 듯 그렇게 흐지부지 지나가는 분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은혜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기시겠지, 인간들을 좀 불쌍히 봐주시지 않을까. 우리는 그런 측면을 보고 싶습니다. 사실은 저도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래도 인간을 좀 더 불쌍히 여겨주시고 인간에 대하여 좀 더 시간을 더 많이 주시면 좋겠다. 예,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제까지 하나님께서 주신 시간을 생각하면 사실은 또 할 말이 없습니다. 아, 우리도 그렇잖아요. 저를 예를 들어서도 하나님께서 아, 진작에 데려가실 수도 있는데 나를 살려놓으신 것을 보면 제가 무슨 하나님께 말을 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이 저에게 만약에 나타나셔서 김수영, 내가 너를 진작에 데려갈 수도 있었는데 내가 너한테 기회를 주고 있지 않냐. 지금도 이렇게 내가 delay 시키고 있지 않냐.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시면 제가 아무 말씀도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못할 것입니다. 우리 주님 앞에서 아무런 얘기도 못할 것입니다. 하나님이 인류에게 주신 시간은 정말 사람들이 생각할 때 하나님 진짜 안 오시는가 보다. 사도 바울도 어, 내 생에 오시는가 보다. 안 오셨죠. 그 다음 세대 우리 주님이 오시는가 보다. 안 오셨죠. 일 세기가 지나도록 안 왔고 이 세기 지나도록 안 왔고 삼 세기, 사 세기, 오 세기. 구백구십구 년에 예수님 오신다고 난리법석이었습니다. 중세시대에. 꼭 천구백구십구 년하고 똑같은 일들이 벌어졌던 때가 구백구십구 년입니다. 사람들이 뭐 재림한다고 예수님 오신다고 그냥 난리법석하고 난리를 폈습니다. 그리고 천년이 됐습니다. 아무 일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뭐 이천 년이 되면은 뭐 난리법석이 일어난다고 했지만 뭐 아무 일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뭐 언제 예수님 오신다고 뭐 계산하고 한 사람들 난리법석했지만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모릅니다. 그날 모릅니다. 그러나 한 가지 이것만은 분명합니다. 하나님께서 계속 언제 때가 될 때까지 delay를 시키고 계시는구나. 간과하고 계시는구나. 그러나 때가 되면 이 모든 것들이 한꺼번에 쏟아지는 때 얼마나 대단한 심판이 될까 하는 걸 생각해 보면 사실은 끔찍한 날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이 마음으로 우리의 생각으로 짐작하면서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나아갈 필요가 있습니다. 그 일을 행하는 분이 누구냐? 우리 예수님입니다. 그 심판을 가져오는 분이 누구냐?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서 돌아가셨던 예수님이 그 일을 하신 이 이미지가 도대체 맞지를 않습니다. 아니, 그렇게 겸손하고 온유하신 분이, 그리고 우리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대가를 지불하시고 우리를 용서하셨던 분이, 그리고 자기 제자들을 찾아오셔서 다시 너에게 평안을 주노라 라고 말씀하셨던 분이 온 세상을 향하여서 심판을 가져오시는 그런 무서운 하나님이라는 이 이미지가 사실은 잘 엮여지지가 않습니다. 그런 사실입니다. 이 모든 심판은 주님께서 다 행하십니다. 왜 그런가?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가 다 가졌다. 그 말은 무슨 뜻입니까? 내가 구원도 하고 심판도 한다. 내가 이 모든 것들을 다 할 것이다 라는 뜻입니다. 첫 번째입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 주님의 그 온유함과 겸손함이 우리에게는 참 친근하지만 동시에 우리 주님의 크고 두려우심이 우리에게는 경외의 대상이고 우리가 주님 앞에서 어떻게 살아야 될지를 생각하게 하는 부분입니다. 아, 함부로 살지 말아야지. 함부로 말하지 말아야지. 함부로 행동하지 말아야지. 내가 주님 앞에서 함부로 결정하고 아이 기다 아니다 뭐 이랬다 저랬다 하고, 그리고 또 한다 안 한다 하고, 또 내가 원하는 말은 막 해대고, 그리고 나서 내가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그렇게 하는 그런 행동도 하지 말아야지. 첫 번째 메시지입니다. 두 번째는 교회에 대한 교회적인 메시지가 있습니다. 이날은 알곡과 쭉정이를 걸러내는 날입니다. 진짜와 가짜를 갈라내는 날입니다. 천사가 묻습니다. 이거 지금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랬더니 그 일꾼인 그 천사에게 놔둬라. 알곡과 거러지 같이 섞여 있는데 자칫 실수해서 문제가 생길까 하니 때가 될 때까지 다 익어서 곡식이 곡식답게 다 되고 거라지는 거라지처럼 쭉정이만 남아있는 그런 때가 될 때까지 놔둬라.
뭘 의미하고 있습니까? 인류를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믿는 사람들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아니, 믿는다고 얘기하는 사람들을 얘기하고 있는 메시지입니다. 간단하게 얘기하면 교회에 대한 얘기입니다. 내가 교회 안에서 진짜와 가짜 가려낼 것이다. 지금은 진짜가 더 가짜 같고 가짜가 더 진짜 같을 수도 있고, 진짜인 줄 알았는데 가짜일 수도 있고, 아, 저 사람이 진짜 믿나? 했는데 진짜일 수도 있고, 우리는 모릅니다. 여러분도 저도 백 퍼센트 확신 못합니다. 다만 아, 열매가 있고 고백도 했고 그 다음에 성령께서 그 안에서 역사하시는 어떤 간증도 있고 이런 등등등의 여러 가지 증거를 볼 때 믿는 사람이구나. 우리가 이렇게 알 뿐이지 그것도 또한 얼마든지 흉내낼 수 있거든요. 열매 흉내냅니다. 말 고백 흉내냅니다. 내면에 있는 성령의 이야기는 우리가 모르니까, 그 사람을 모르니까 우리가 뭐라고 얘기할 수 없습니다. 그 사람만이 아는 거죠. 하나님과 그 사람과 성령님과 예수님만이 아는 거니까 우리가 모릅니다. 그러나 그때가 되면 진짜 가짜 가려집니다. 주님 앞에서도 진짜 가짜 가려질 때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내가 양과 염소 가른다. 그리고 주여 주여 하는 자들, 기적 행하고 방언도 다 한 그런 사람도 나 너 모른다. 얼마나 무슨 말입니까? 진짜인 줄 알았는데 내가 방언하면 진짜인 줄 알았어요? 내가 병 고치는 은사를 가지고 있으니까 나 진짜인 줄 알았어요? 그 주님께서 내가 너 모른다. 가짜죠. 얼마나 무섭습니까? 근데 그 일이 여호와의 날에 일어납니다. 세 번째는 전우주적입니다. 이 우주에 퍼져 있는 악을 우리 주님께서 심판하시고 종결시키시고 그리고 주님의 왕국과 나라를 이 땅에 가져오는 때가 여호와의 날입니다. 그런 면에서 볼 때 여호와의 날은 정말 긍정적입니다. 아, 우리 주님의 왕국이 이 땅에 오는 것도 여호와의 날에 포함되어 있구나. 그런데 그 긍정적인 요소가 올 때까지는 이 힘들고 어려운 요소들이 먼저 오는구나. 이 과정을 통과하고 불의 시험, 또 불과 같은 전쟁, 그 환난, 역경, 재난, 재앙, 우리가 말할 수 많은 것들을 통과하고 나서 그리고 그 나라에 들어가는구나. 그러나 결국은 우리 주님이 승리하시고 주님은 이 땅에 통치자로 오시는구나. 그날이 여호와의 날이구나. 우리는 소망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그 미래를 바라봅니다. 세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전 세계적인 재앙이다. 둘째, 교회 안에 진짜와 가짜를 가려내는 날이다. 셋째, 우리 주님의 온전한 통치가 이 땅에 찾아오는 날이다. 우리는 그날을 바라보고 오늘도 걸어갑니다. 주님은 그만큼 크신 분입니다. 주님은 그만큼 웅장한 분입니다. 주님은 그만큼 우리가 범접할 수 없는 정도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런 하나님이 우리 주님이시고 목자이신 것을 오늘도 감사하게 생각하고 우리 주님 앞에 겸손히 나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수님. 하나님이시면서 이 땅에 인간으로 오셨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감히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나 같은 인생을 불쌍히 여기시고 죄악에서부터 구원해 주시려고 온유하고 겸손하신 인간으로 이 땅에 오신 것을 감사합니다. 주님, 그 구원을 어찌 말로 형언할 수 있겠습니까? 죄악으로 죽을 인생을 용서해 주시고 참아주시고 또 기다려주신 그 은혜를 뭘로 표현할 수 있겠습니까? 주님은 참으로 놀라운 구세주이십니다. 우리의 죄악을 담당해 주신 구세주이십니다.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신 구세주이십니다. 그런 주님 때문에 우리가 믿고 주님을 따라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나 언젠가 또 주님께서 크신 주님으로, 영광의 주님으로, 심판의 주님으로 오실 텐데, 그런 주님을 또 우리가 겸손히 섬기며 또 주님을 향하여 경외하며 두렵고 떨림으로 우리의 구원을 이루어가는 하나님의 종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 교통하심의 역사가 온유하고 부드러운 어린 양으로 이 땅에 오시기도 했지만 언젠가 유다의 사자처럼 큰 음성과 큰 영광과 권위를 가지고 이 땅에 다시 오실 우리 주님을 기다리며 우리 주님과 함께 주님을 따라가기를 소원하는 이 자리에 참여한 모든 종들 위해와 주임재히즈교회 위해와 이민교회들과 한국교회들과 선교사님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 하실지어다.
아멘.
아멘.